오늘은 유후인 버스 투어를 하는 날이에요. 여덟 시 삼십 분까지 가야 해서 부랴부랴 아침 식사 먹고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전날보다 추운 날씨 때문에 조금 따뜻하게 입었어요. 제 시간에 도착을 하지 않으면 버스가 바로 가버린다고 해서 모임 장소에 바로 가서 출석 체크를 한 다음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간단한 간식거리를 사보려고 합니다.
원래 제가 되게 유명한데 그러게.
모든 사람들이 모이면 가이드분의 설명과 함께 유후인으로 떠날 겁니다.
곳인데 역사의 기록이 쫙 있는 곳입니다. 며칠 전에 죽으니까 그 사람을 옛날에는 소가 끄는 우마차에다 시신을 실어서 옮겨가는 거예요.
첫 번째 목적지인 다자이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는 신사와 함께 자연환경이 굉장히 예쁜 곳이에요. 애니메이션에서만 보던 소원 적는 곳도 있었어요. 중간에 배가 고파서 로손에서 산 크림 모찌롤도 먹었어요.
음, 음,
거리를 둘러보던 중에 여기서 굉장히 유명한 매화빵도 사 먹었습니다. 식감은 모나카 같았고 굉장히 맛있었어요. 중간중간에 지브리 용품이 많아서 구경도 했습니다.
나 맞아.
한 시간 정도 둘러본 후에 저희는 유후인으로 갈 겁니다.
엄마가 두 개만.
도착하자마자 금성고로케라는 곳에 갔는데 고기 감자 맛이 진짜 맛있었어요. 점심 식사는 나스야라고 하는 가정식 집에서 해결할 겁니다. 일본에서 간 식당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아요. 반찬 하나하나 다 정갈하고 정말 맛있었어요. 웨이팅이 길다 보니까 오픈 시간에 맞춰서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.
물고기들이 완전 많네.
밥을 다 먹고 긴린코 호수로 갔습니다.
오, 빠짜라고 심해서 그런지.
호수가 되게 넓고 되게 예뻐서 산책하기 딱 좋았어요. 주변을 둘러보면서 꽃들이랑 식물 구경을 좀 많이 했어요.
응.
그리고 나서 거리로 나와가지고 캐릭터 샵들을 정말 많이 구경했답니다.
응.
혹시나 저처럼 지브리나 산리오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면 아마 눈이 돌아가실 것 같아요.
그냥
가격이 조금 사악해서 많이 사지는 못했지만 여기서 쫌쫌따리 몇 개를 건졌답니다. 교동이 컬렉션이 있어서 신기해서 찍어봤고 특이한 캐릭터들도 있어서 찍어봤어요. 엄마가 알아온 푸딩이랑 치즈케이크 맛집에서 하나씩 사 먹었습니다. 그리고 주어진 시간이 다 돼서 버스에 올라탔고 저희는 이제 벳부로 갈 겁니다.
너, 너무 작아.
그 전에 인스타 hot place가 있다고 해서 중간에 들렸는데 광활하고 정말 예뻤어요. 조금 추운 게 아쉬웠지만 사진 찍기엔 정말 너무 좋았답니다.
야, 이거 동영상 찍어야 되지 않냐?
달려! 둘이 달려! <laughs> 둘이 달려! <laughs>
한 오 분 정도 여기 머물렀다가 가마도 지옥이라는 곳에 갔습니다. 유황 온천이 있는 곳이어서 온천을 주로 둘러보았어요.
아니요, 그냥 나.
족욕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한 십 분 정도 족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주변을 조금 걸으면서 산책을 하다가 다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.
중간에 온천 있는 곳이 있어서 둘러보았어요. 물론 시간이 안 돼서 온천은 즐기지 못했지만 유황을 직접 눈으로 보고 온천수에 손을 닦을 수도 있었답니다.
안 됐잖아. 응. 보이지 않아?
기념품 샵들 조금 둘러보고 이제는 다시 하카타 역으로 갈 겁니다.
응.
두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오다 보니 어느새 다시 도착을 했고 이제 저희는 백엔샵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일본 가면 백엔샵은 꼭 가셨으면 좋겠어요. 웬만한 제품들이 다 천 원이어서 부담 없이 구매를 할 수 있었답니다. 중간에 문구점 파는 곳도 있어서 잠깐 둘러보았고 이제 로손에서 오늘 먹을 야식을 구매하였습니다.
아, 그래?
집 도착해서 바로 씻고 야식들을 다 먹고 필수 코스인 반신욕을 즐겨줬습니다. 이번엔 마이 멜로디가 나와서 되게 기분 좋았어요. 그러면 둘째 날도 마무리. 감사합니다.